네. 안녕하십니까. 가치창조의 한정순입니다. 예, 저도 그래요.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역시 어쨌든 그래도 내가 이번 기회에 이런 기회를 주셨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려고 하니까
잠깐 넘어가고 있어. 누르지 마.
예, 그렇게 또 되어지더라고요. 네, 우아한 그레이엄 부인인데요. 진짜 그림을 보시면 우아한 이 말을 안 들었어도 진짜 진짜로 우아하구나, 진짜 이쁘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한번 볼게요. 예, 예, 이쁘죠? <laughs> 네, 예, 예, 이렇게 조금 감상하시고요.
우와. 우와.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이 작품은 게인스버러라는 이제 화가가 그렸는데요. 이제 게인스버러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자면요. 이 사람은 이제 영국에서 태어났고요. 1721년도에. 네, 그리고 이제 1788년도까지 살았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렸을 때 천재적인 소질이 있었나 봐요. 그래갖고 13살 때 아버지가 이제 그런 어떤 제조업체를 하시는데 막 쫄라갖고 얘 이제 이렇게 유학을 가게 됩니다. 예, 도시로 유학을 가갖고 이제 거기서 이제 프랑스 화가이자 판화가 이베라 그라블로라는 그 화가 밑에서 조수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로코코풍을 배웠다고 해요. 그랬는데 이제 이 로코코풍 배운 게 그 사람 밑에서 일을 했던 게 이제 그렇게 이 사람이 위대해지는데 그런 큰 발전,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1746년 런던에서 보버트 공작의 서녀 마거릿 버와 결혼을 했는데요. 하여튼 이름이 좀 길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천재적인 소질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찍부터 초상화 겸 풍경화 이런 거를 많이 그렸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랬는데 결정적인 흠이 고객 명부를 관리하는 데 좀 소홀했대요. 그래갖고 자기가 그림을 그리면서도 그거를 언제 날짜가 꼭 적혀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잘 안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그림이 정확히 언제 그려졌는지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고 75년도부터 1775년도에서부터 77년도까지 그 사이에 그려진 것이다라고 추측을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1777년에는 이렇게 예, 이런 이 그림도 있었고 또 무슨 아벨이란 그림, 또 글로스터 공작 윌리엄 헨리라는 그림도 있었고요. 이렇게 이런 그림들이 모두 아카데미의 전시 호평을 받았고 이제 또 그 왕비 초상화를 그리게 됐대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진짜 일약 스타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그런 계기가 됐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작품을 설명하자면요.
이제 이 그림은 토마스라는 사람의 부인이거든요. 이 우아한 그레이엄 부인이. 그러니까 토마스 그레이엄이에요. 그 토마스 그레이엄이고, 그래서 이제 이 아내의 그림인데 이제 그레이엄 부인이라고 된 거죠. 정확한 이름은 <laughs> 메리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 토마스라는 사람은 유산도 많이 받고 해서 상당히 경제적으로도 좀 부유했고 좀 똑똑하고 또 잘생기기도 하고 막 이랬었어요. 그래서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사람이었나 봐요. 그랬는데 이제 정치계 입문을 했는데 이제 그게 실패를 했어요. 근데 그 실패했을 즈음에 이제 메리를 만나는 그런 이제 그런 기회가 온 거예요. 이제 이 메리는 카스카트가의 이제 둘째 딸이었는데, 이제 그 카스카트가는 이제 그 어디 그 여왕 그 왕궁에 가서 살면서 아마 보조를 하고 그런 집사 역할을 했던가 봐요. 그러다가 이제 궁정에서 대사로 있다가 귀국하는 길이었대요. 그러니까 이제 토마스가 정치에 이제 입문을 했다가 실패를 해갖고 좀 이렇게 좀 낙담하고 있을 때 이제 이 배가 이제 온 거죠. 그 마을로. 그래갖고 이제 그 마을에 또 그런 거기서 살다가 이제 왕궁에 들어가서 일을 하다 다시 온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마을에 있는 동네 유지분들은 막 또 인사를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토마스 이 사람도 가서 이제 인사를 하다가 그 메리라는 둘째 딸한테 홀딱 반하게 된 거죠. 그래서 <laughs> 이제 메리를 이제 둘째 딸 메리를 만나게 되는데 이제 그 러시아에서 살 때 이제 어머니가 폐결핵으로 죽었다는 거예요. 메리 엄마가. 근데 그 메리 엄마가 죽고 또 이제 그 죽기 전에 이제 갓난 아기를 낳아갖고 하여튼간 7 자녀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7 자녀이고 아버지하고 해서 이제 8 식구가 먹는데 그래서 이제 인사를 하러 갔잖아요. 그레이엄이 토마스가. 예, 그래 이제 그렇게 가갖고, 예, 지금 이제 카스카트가 이제 이 마을에 왔으니까 얼마나 이제 활기가 넘치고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왔으니까 활기가 넘치고 손님들이 줄지어 찾아왔는데 이제 그 그레이엄도 손님으로 찾아간 거고, 예, 이제 그때 보면서 이제 넋이 나간 듯 황홀해졌고 결국은 이제 결혼에 골인을 하는데요. 이제 초상화를 그린 배경은 이제 토마스는 아내의 초상화를 이제 게인스버러에게 의뢰를 했는데 게인스버러 그 화가조차도 이렇게 사국의 많은 그 승려들의 그림을 많이 그렸대요. 근데도 이 메리를 보고서 이 사람도 홀딱 반할 정도로 너무너무 이제 예, 그 미모에 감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는데 이 사람은 게인스버러는 이 첫 작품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 초상화를 그리면서 세 번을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처음에는 이제 반신보다 작은 초상화를 그렸고, 이제 이게 36인치, 28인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그린 게 아까 보신 그 전신 초상화인데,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평범한 옷을 입고 손에 빗자루를 든 모습을 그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개, 이 메리의 초상화를 세 개를 그렸는데, 그래도 이 전신 초상화가 사람들 감성을 이끌게 된 그런 이 그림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 작품 내용을 보면요. 한번 그림을 다시 볼까요? 예, 초록색 풍경과 어두운 잿빛 하늘을 배경으로, 예, 고대 양식을 한 사원 기둥 옆에 서 있는 세련된 젊은 여성을 보여준다. 예, 한번 볼까요, 그림을? 예, 잿빛 하늘, 예, 사원 기둥에 기대서 서 있는데, 이 드레스 하며, 예, 이 드레스, 또 여기가, 이게 볼록볼록볼록 이게 이 사람만이 그릴 수 있는 건가 봐요, 이 레이스가. 예. 그리고 하여튼간 이거를 아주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요. 예, 이 아름다운 드레스 하며 여기는 또 타조 깃털을 들고 있고요. 예, 예, 그림은 이거 이대로 보고요. 예, 예. 이렇게 순수한 그 여성은 머리와 눈길을 왼쪽으로 향하고 있다. 갸름한 얼굴, 장밋빛 볼, 빨간 입술 이렇게 <laughs> 세세하게 묘사를 했습니다. 짙은 눈썹, 그리고 머리는 위로 올려서 분을 뿌렸다. 분을 뿌린지는 잘 모르겠고요. 하여간 예, 그리고 하얀 타조 깃털이 달린 보석으로 화려하게 장식한 회색 모자를 쓰고 있고, 그리고 연한색 레이스, 그리고 목에 꼭 맞는 은색 세틴 상의에 긴 진주 목걸이 차림이고, 그리고 이제 타조 깃털을 들고 있었죠. 예, 그리고 이런 레이스 의상, 그리고 순결한 표정, 날씬한 몸매, 그리고 살짝 돌린 눈길, 그리고 드러난 가슴 윗부분은 정교하면서도 부드럽고 은은한 톤으로 묘사되어서 극히 관능적이면서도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초상화가 그렇게 유명한지는 이제 그때는 모르는 거였죠. 근데 이제 이 초상화가 창고에 <laughs> 하여튼간 창고에 한 몇십 년을 있다가 이제 이 토마스라는 이 사람이 죽고 난 뒤에 꺼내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거 보면요.
토마스는 이렇게 이렇게 잘생겼어요. 키도 크고 다부지고 구릿빛 피부에다 이렇게 너무너무 이렇게 아주 꽉 찬 그런 남성이었던 것 같고, 또 메리는 여성적인 그런 전형적인 여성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둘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사랑을 했었고, 예, 이 토마스라는 사람은 너무너무 여러 가지로 아주 다재다능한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가정에 너무 충실했고 메리뿐이 몰랐던 거예요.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는데, 예.
저 정도는 집에서는 얼마나?
<laughs> 근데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또 뭔가가 있잖아요. <laughs> 예.
아유,
이게 메리에 대한 토마스 사랑은 너무너무 강했다. 예. 이렇게 그랬는데, 근데 이제 비극이 시작이 됩니다. <laughs> 꼭, 예.
와, 센터.
<laughs> 그러니까 1776년 미국 독립전쟁이 일어난 해에, 예, 이 카스카트 경은 55세 나이에 아내와 같이 러시아로 갔다가, 예, 이제 폐결핵으로 죽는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리고 또, 예, 메리는 뛰어난 미인이라는 명성은 높아졌고 평온한 나날은 계속되었지만 건강이 점점 점점 악화됐어요. 예. 그리고 남동생 찰스는 중국 황제에게 영국과의 관계를 타진하러 가다가 배 안에서 또 사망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1789년 4월에는 이제 그 아홉 번째인 갓난장이 프레데릭이 죽고 만다라고. 그리고 또 메리의 언니 제인이라는 언니가 있었는데 그 제인도 또 이제 죽고 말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형제 자매들의 죽음으로 메리의 병세는 더욱 악화된다.
이렇게 굉장히
예. 근데 토마스는 메리를 위해서 이제 기분을 맞춰주려고 이제 크루즈 여행도 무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딴 데 가 있다가 이제 고향으로 와야 되는데 어떻게 올 방법이 없고 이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크루즈 여행을 하는데 온 정성을 쏟지만 결국, 예, 1792년 6월 26일 죽는데 그때 나이가 이제 계산해보니까 한 36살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17살에 결혼을 해갖고 한 10년 정도를 진짜 행복하게 굵고 짧게 <laughs> 살다가 간 여인이죠. 예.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거기서 끝나지 않았고, 토마스는 메리의 시신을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스코틀랜드 고향으로 돌아오는 이제 배에다 이제 싣고 오는데 이제 그 악한들이 그 관에 비싼 그런 게 있지 않나 싶어갖고, 예, 귀중품들이 들어있다는 생각에 이제 그거를 다 풀어 헤치고 막 그럽니다. 막 토마스가 막 하지 말라고 사정을 하는데도 그거를 다 이제 훼손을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토마스는 그게 이제 너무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아내의 영면이 훼손당한 토마스는 영원히 상처로 남게 된다. 예, 그래서 한동안 메리와 행복했던 환영에서 벗어나지 못하다 결국 이제 그 군인이 되기로 결심을 해요. 그래서 예, 이제 이제 프랑스 남부로 가게 되는데 그 가기 전에 그 엄마가 죽기 전에 그 막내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 갖다가 이 부부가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막내 동생을 진짜 자기 자식처럼 이렇게 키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 근데 메리가 죽고 난 후, 그러니까 엄마처럼 진짜 동생이지만 엄마처럼 이렇게 막 따르고 했었는데 그 엄마조차 이 메리조차 죽고 나니까 그 아기까지도 나중에 죽게 되는 거예요. 샬로트가 예, 어린 나이 24살에 죽고 만다라고. 예, 그리고 그러니까 좀 이 집안은 좀 그렇죠. <laughs> 벌써 거의 끝났나 보네요. 그래서 <laughs> 이제 저는 이제 이걸 읽고 이제 하여튼간 우리나라 속담에 뭐 미인박명이란 말도 있고요. 굵고 짧게 산다는 말도 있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름다운 이런 사람이 아마 신이 샘을 내서 그랬나 뭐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예, 카스카나가의 운명은 그러니까 여기 아버지가 죽었는데 아버지도 55세의 나이로 죽었는데 여기 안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엄마가 죽고 아버지도 또 55살에 죽고 뭐 하여튼 이 형제 자매들이 다 죽어 나가거든요. 그래서 어쨌든간 이런 운명이 부모대에서 딱 끊지 않고 자녀들까지도 다 이렇게 유전이 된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끔찍하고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부모 형제가 죽고 나니 남은 자녀들은 자신에게도 그 비극이 오지 않을까 염려를 하게 돼요. 근데 이제 결국 어떤 생각을 품게 되면은 그 생각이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이 자녀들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엄마가 죽고 언니가 죽고 동생이 죽고 막 이러니까 나한테도 저런 불행이 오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생각을 품으면 그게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런 생각을 자꾸 품게 되니까 결국은 그렇게 죽음으로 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아 진짜 <laughs> 좋은 긍정적인 생각만을 품어야 되겠구나. <laughs> 뭐든지 이루어진다는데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예, 그리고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자꾸만 생각하는 것은 그 일을 당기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교훈 삼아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좋은 일들을 끌어당기는 습관을 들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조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몇 군데가 있었어요. 이게 이제 이런 외국 사람이고 이제 우리는 또 우리 문화가 있잖아요. 외국 문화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혈연 같은 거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일곱째 동생인데 여긴 또 아홉 번째라고 그러고 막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그 구절을 몇 번 읽어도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그런 문화 차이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면은 그 통역하는 과정에서 조금 오해가 좀 있었다는 생각도 들고요.
어떤 때는 제인이 큰 딸인데, 분명히 큰 딸인데 어떤 때는 또 아내라고 표기가 나와요. <laughs> 카타카스하고 제인하고 사이에서 뭐 아홉 번째 뭐 이렇게 이렇게 막 나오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아홉 번째 아이가 죽었다고 하는데 아홉 번째 제인의 아홉 번째 아이인지 아니면 아버지의 아홉 번째 아이인지 도대체 분간이 안 가는 그런 구석도 있었고요. 예, 누구 아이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지금도. <laughs> 근데 예, 그 아이가 제인이 만약에 메리 언니인데 결혼을 1777년도에 결혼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84년까지, 89년까지 한 14년 만에 아홉 사람을 낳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었고요. 네, 이렇게 메리가 둘째 딸이라고 했는데 또 루이자를 또 메리 언니라고 또 하는 그런 데도 있더라고요. 루이자는 메리 동생인데도 불구하고 언니라고 표기된 데도 있었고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찾아냈고요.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은 제가 정확히 안 썼네요. 이 그림은 이제 언제 발견이 됐냐 하면은 토마스가 메리가 죽고 나서 너무너무 괴롭고 이제 그래요. 죽을 때가 89년도 그쯤 아까 몇 년도로 했죠? <laughs> 여기 안 했네요, 이거는. <laughs> 아, 예. 이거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예, 이제 그 토마스라는 사람은, 토마스는 이제 그 메리가 죽고 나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사랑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이제 떠나고 나니까 그 행복했던 그 순간을 잊지를 못하고 너무너무 괴로워합니다. 그러다가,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아, 어떤 변화를 일으켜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갖고, 예, 군대를 가기로 했잖아요. 아까 그래갖고, 예, 66세에 전역을 해요. 66세에 그 먼저, 예, 군대에 갔다가 66세에 전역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또 되게 유능한 사람이긴 해요. 그래서 대학 총장을 하고, 그리고 또 던바튼 캐슬 총독으로 또 임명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도 진짜 오래 살았어요. 이렇게 열심히 살고, 이렇게 진짜, 긍정적인 그런 에너지로 사니까 90세, 그러니까 참 장수했죠. 이 메인의 그 집, 그 식구들보다는 엄청 오래 산 격이죠. 90세까지 살게 됩니다. 그리고, 예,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토마스가 죽고 1843년 죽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촌 동생이랑 같이 살았거든요. 토마스가 나중에는. 근데 이제 토마스가 죽고 나서 이 토마스가 그거를 얘기를 안 했네요. <laughs> <laughs> 그 이제 그 초상화를 그렸잖아요. 그 메리의 초상화를 그리고 이제 메리가 죽고 나서는 그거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처치를 할까 하다가 보면은 자꾸 생각이 나니까 다른 그림들하고 다 꽁꽁 싸갖고 창고에다 보관을 하게 돼요. 예, 창고에다가 보관을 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번도 찾아간 적이 없대요. 토마스가. 그 그림을 보러 간 적이 없고 계속 이렇게 막 이제 다른 일에 열중을 한 거죠. 말하자면 자꾸 생각이 나니까 다른 일에 자꾸 열중을 하는데 그리고 잊어버렸는지 하여간 그래요. 그리고 90세까지 살다가 토마스가 죽고 토마스랑 같이 살던 사촌이 이제 있는데 그 창고에서 그림을 찾아가라는 연락이 와요. 그 창고 보관료를 지불하고 그림을 가져가라. 그래서 이제 뜻밖의 이게 뭔가 하고 이제 가지러 갔죠. 가서 이제 보니까 이제 이렇게, 예, 그렇게 우아한 그림이 거의 한 70여 년 만에 이제 꺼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토마스 사촌으로부터 메리는, 예, 다시 태어났다라고 <laughs> 이렇게 이제 작가는 이렇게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암흑 속에 다 봉해져 갖고 있다가 이제 그 사촌이 가져와서 풀어놓으면서부터 다시 태어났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녀의 초상화는 어둠 속에서 수십 년을 봉해진 채 있었지만 역설적이게도 메리는 토마스가 죽고 난 뒤에 <laughs> 토마스가 죽고 나서, 예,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 뒤에 이제 삶을 얻었다라고 이제 작가는 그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죽음의 그 모습이 아니라 즐거운 밀월 여행 때의 신부의 환한 얼굴로 다시 태어났다라고, 예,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막 넘어가갖고, <laughs> 예, 예, 좀 그러네요. 예, 이거는 아까 했던 거고, 이것도 토마스의 제2의 인생을 이렇게 이렇게 했던 건데, 이게 다 그냥 넘어가 버렸어요.
얘기 다 하세요.
다
하여튼간,
말씀을 다
알아들었습니다.
네,
다
하셨어요.
네, 예, 하여튼간 제가 이제 바쁜 틈에서도 전 같으면, 이렇게 <laughs> 책을 제대로 안 보고 이렇게 이제 넘어간 적이 많았어요.
알아들었어요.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그거 할 시간 없어 이렇게 이제 했었는데 어쨌든 간 아까도 생각하는 건 다 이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기회에 내가 그러면 진짜 해봐야 되겠다. 다 나한테 득이 되는 거고 어쨌든간, 예, 이렇게 한번 나와서 하는 게 이게 그냥 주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귀찮다고 이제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아, 그래도 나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급격한 어떤 변화를 가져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시나브로가 진짜 쑥쑥쑥쑥 성장할 거라 생각하고 시나브로에 속해 있는 이 회원님들도 진짜 그렇게 어떻게 보답에 상응하는 어떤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소중한 시간 저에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